박사님, 이번에 땃두릅이 출시되는데요. 그 기전이 어떻게 되고 물질이 뭔지 궁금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홍사님 반갑습니다. 아직 지금 고령이 계신가요?
예, 예.
예. 땃두릅은 이제 우리 무릎 관절염을 보면은 이게 혈액순환 장애거든요. 이 혈액순환 장애인데 혈액순환 장애로 아픈 것을 진통제를 넣거나 스테로이드를 넣거나 또 MSM을 먹으면 쓰레기가 있는 상태에서 진통효과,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를 먹게 되면 뼈가 부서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밖으로 못 나가니까 그때만 좋은 겁니다. 이게 결국은 혈액순환이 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화질소 대사체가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되니까 무릎에 좋습니다. 무릎에 좋은 것뿐만 아니라 다 좋은데, 근데 또 해결하기 힘든 데가 어디냐면 허리, 척추는 모세혈관이 없어요.
허리.
그러니까 허리병이 나면 사실 거의 고치기가 어렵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워낙 이 퇴행성 질환들 중에서 이 무릎 관절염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치료가 그래도 되거든요. 뭘로 치료하면 항암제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예,
근데 항암제로 치료를 하게 되면 우리 면역이 그냥 아작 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치료되면 뭘 거예요? 내 면역력이 다 망가져 버리는데. 그래서 저희가 지금 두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예,
하나는 이 상추를 가지고 또는 콩을 가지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은지 나쁜지 실험을 해서 저희가 이제 동물 실험에서 국제학술지 됐고요. 저희가 이제 이 연구를 18년 동안 해오고 있는데, 지금 일반 연구들이 보면은 동물 실험은 잘 되는데 사람한테 안 됩니다. 동물과 사람이 틀리거든요.
예,
그런데 저희는 부족한 산화질소, 동물은 평생 죽을 때까지 산화질소가 안 없어져요.
예,
그래서 천수를 누린다고 보면 돼요. 근데 사람처럼 사는 동물은 산화질소 잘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키우는 개고양이, 얘들은 사람하고 똑같이 대사성 질환이 걸립니다.
예,
암도 걸리고. 그래서 상추를 가지고 류마티스 관절염을 항암제하고 실험을 했더니 그냥 90%, 95% 정도 유사하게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약초를 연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강원대학교의 천연물 연구만 하는 김명주 교수라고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예,
그 연구력을 인정받아서 뭐 국가에서 상도 여러 번 받고, 이분 개인 연구소를 크게 국가 돈으로 차려줘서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저희 산화질소 대사체 연구하는 핵심 교수 중에 한 분인데, 이분이 어느 날 그 땃두릅이라고 하는 물질을 한번 공동연구원자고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이제 밑도 끝도 없는 연구인데, 아, 이 교수가 그래도 좋은 게 좋으니까 나한테 권하는가 보다. 아무 말 않고 제가 3억을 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해보세요 한번. 뭐 그때는 뭐 초창기 연구니까 넉넉하지 않을 때입니다. 근데 저는 버는 것보다 항상 연구비가 더 들어가게 살았거든요. 지금은 이제 뭐 사정이 많이 좋아졌죠. 많이 팔리기도 하고 워낙 해외에서 노부꾼들이 지금 많으니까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만, 그 당시에는 집에다 갖다 주는 돈도 없이 그냥 벌면 연구비, 없으면 빚어둬서라도. 제가 평생 벌었던 돈을 여기다 100억이라는 돈을 쏟아붓었거든요. 이 연구하려고.
예,
그래서 그때도 넉넉치 않은 살림을 3억을 줬어요. 그 땁두릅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우리나라 그 700고지 이상에서만 자라는 자생식물이에요. 근데 얘 이름이 학명이 땅두릅하고 다릅니다.
예,
땁두릅인데 또 다른 이름이 뭐냐면 천삼이에요. 하늘 안에 산삼이다. 그래서 산삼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건데, 얘가 우리나라에서 1년에 한 1톤 정도 건재로 말렸을 때 1톤 정도밖에 생산 안 되는 굉장히 그 중요한 약재인데, 약재를 일반인들이 쓸 수가 없잖아요.
예,
그건 이제 소위 말하자면 중의사들, 한의사들밖에 못 쓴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분이 효능이 워낙 좋으니까 식품으로 한번 바꾸자는 거예요. 그래서 15억이 들어갔어요. 이거를 쥐실험하고 세포실험하고 독성실험하고 해가지고 안전하다는 걸 해서 6년에 거친 연구를 해가지고 이 땁두릅 산림청 치면 나오는 게 그게 사실은 저희 회사입니다.
예, 예, 예,
인터넷 치면 다 나와요. 그래서 얘가 특히 이제 무릎관절염, 혈액순환, 당뇨, 뇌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물질이에요.
예, 예.
저희가 연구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한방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인경약, 규경약 이런 표현을 하는데, 인경. 이 땁두릅은 무릎으로 간다, 뇌로 간다, 염증을 잘 치료한다고 알려져 있는 건데 약재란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걸 식품으로 푸는 일을 저희가 6년을 해가지고, 아, 이걸 식품으로 해도 되겠다. 그래서 한시적 식품으로 등록을 한 거예요.
예, 예,
저만 독점적으로 내년까지 쓸 수 있고요. 내년 이후에는 풀리는데 저희가 이걸 또 기능성 식품 임상을 해서 10년간 또 묶어놓으니까 거의 독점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얘가 이제 워낙 무릎 관절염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산화질소의 다른 제품을 먹고 한 달 걸릴 것을, 아, 얘는 열흘 보름이면 해결해버리고요.
예,
석 달이면 지팡이, 시술할 사람이 지팡이 찢는데, 아, 얘는 한 달이면 지팡이 짚고 놓고 석 달 안에 걸어다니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을 뭐 대대적으로 생산을 준비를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딱 3개국밖에 안 나옵니다.
예,
한국, 중국, 러시아. 이 중국은 우리 백두산에서 나오거든요.
예, 예,
러시아는 연해주 이쪽 추운 지방에서 나는 물질들이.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전부 지금 이 원료들을 사재기하고 있습니다. 워낙 귀중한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지금 온라인상으로 광고하는 분들이 어떻게 팔고 있냐면 5일치만 샘플로 팔아요.
예,
5일 먹어보고 좋아지면 구매해라. 근데 이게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좀 아파서 불편하신 분들은 5일 안에 걷는 데 지장이 없어요.
예. 그러면 허리 쪽에는
허리 쪽에도 도움이 되는데 오래 걸리죠.
오래 걸려요?
예, 그런데 이걸 제가 이제 우리 저 김동현 회장님이나 홍진남 사장님 얘기하셔서 한의원으로 연결을 해주는 거고요.
예, 예,
나중에는 센터에서 주사를 굳이 맞지 않고 에어건으로 하는 거를 지금 이번 달 30일 날 그 저희가 시범사업 할 거거든요.
예, 예,
그때 결과들이 잘 나오면 그 지금 우리 홍보관에 계시는 어머니 아버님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물질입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 도와주시고, 우리 사장님, 첫째는 사장님 건강이 중요하시고, 내가 아픈 사람이 건강사업 하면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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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장님 꽈뚜루 드시고 어떻게 무릎은 좋아지셨어요?
무릎, 저는 처음에는 그걸 별반 못 느낀다, 이렇게 긴가민가 했는데, 한 일주일 지나면서부터 그 통증이 감소하면서 이제 지금은 저는 완벽하게 좋아진 걸 느껴요.
예, 긴가민가 하시죠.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동안 저희 어머님 경우로 보나 우선 제 주변의 친인척들, 아무래도 가까운 사람부터 줘야지 너무 주면 못 옵니까?
예, 예,
이제 친인척을 주다 보면 어떻게 보면 돈 못 받는, 저는 제조자니까 그럴 경우 있는데 다 좋아지셨어요.
예, 예, 예,
저는 이거 무릎 관절염 평생 수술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기적의 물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호전 반응도 소비자께서 드시면 호전 반응도 좀 나타나겠네요.
자, 질병이 클수록 우리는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걸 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작용과 반작용, 그 다음에 산화질소의 특징이 있어요. 약은 작용과 반작용, 부작용이에요.
음,
이거에 대한 걸 누구도 설명 안 합니다. 표시는 해놨는데 그걸 유의 있게 안 읽습니다.
예,
그러면 약 하나당 부작용은 책으로 한 권입니다. 근데 누구도 얘기를 안 해놓는 거거든요. 근데 산화질소의 특징은 뭐냐? 작용과 반작용, 리모델링을 합니다. 전투가 벌어지면 세균도 죽고 내 세포도 죽는데 쓰레기를 어떻게 치울 거냐는 거죠. 그런데 산화질소가 충분한 이놈을 재생, 연료로 써버려요. 이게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이 왜 생기냐면 파골세포는 뼈를 부숴요. 석회화되면 안 되니까. 그럼 그 부순 놈을 조골세포가 다시 해서 뼈를 유지시켜주는데 나이 먹으면 파골세포가 부서지는 걸 세포를 덜 분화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골다공증이 안 생기는 거예요.
예,
무릎관절염도 똑같아요. 염증이 심하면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림프가 약한 사람은 막 퉁퉁 붓습니다.
예,
이때 포기하면 바보예요.
예,
왜 붓는가를 충분히 설명하고 진통제를 먹어서라도 이런 분이 있어요. 제가 그 자료 한번 드릴 테니까 공유하시고요.
예, 예.
어머님 아버님이 82세 뭐 83세 그러실 거예요 아마. 근데 이 두 분이 한 분은 심하게 아프고 한 분은 양쪽 무릎을 수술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가서 어머님 아버지를 모셔놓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 무릎 수술하면은 양쪽 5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재밌게 치료하신 분 두 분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아들이 저희 제품을 취급하고 아주 해외 수출하고 이런 뭐 무역회사라 열심히 해요. 그런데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좀 좋아지는 걸 보고 싶다는 거예요. 이때 마침 우리가 그 따뚜릅을 연구실에서 만들게 됐습니다.
예.
시범사업 아니라고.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이 이 제품을 가서 권하는데 어머니는 수술을 앞두셨으니까 수술하는데 무릎 하나에 500만 원씩 정도 된답니다. 그리고 전신 마취해야 되거든요. 그럼 수술 끝나고 재활치료를 3개월 정도 해야 되니까 그게 600만 원씩 잡으면 1,800만 원, 수술비 1,000만 원. 그럼 2,300만 원을 들여가지고 또 평생 장애거든요. 무릎을 마음대로 구부리지 못하잖아요.
예.
이걸 하십니까? 아니면 반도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제 말 듣고 어머니 그냥 수술 않고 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건강하게 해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실라냐고 물어본 거예요.
예, 예.
제가 나중에 이거 그쪽에서 보내면 감사편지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를 드시게 하는데 어머니는 이제 너무 심하니까 한의원의 도움도 좀 받았죠. 약침으로. 근데 이제 주사제는 우리 이제 홍보관에 쓸 수 없으니까 그걸 에어건이라는 걸로 해서 유사하게 하는 걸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 시범사업 해드릴 겁니다.
예.
전문가가 와서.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이걸 드시는데 어머니는 다리가 퉁퉁 붓는 거예요. 자, 쓰레기가 못 나가서 생긴 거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우리가 진통제를 받으면 통증은 없어요. 그런데 쓰레기를 못 치워주니까 결국은 똑같은 일이 되는 거고, 스테로이드제를 먹으면 뼈가 떨어져 나와요. 그러니까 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뼈 주사가 기가 막히게 좋은 약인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더 망가뜨리면 뼈까지 다 망가뜨려 버리니까 이게 결국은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 수술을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분이 너무 심한 상태에서 먹으니까 퉁퉁 부어요.
음. 예, 예.
약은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을 하는 거거든요. 작용을 이야기하는데 반작용을 이야기하는 의사나 제약회사가 없습니다. 근데 의무적으로 쓰라고 해서 부작용을 다 써놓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읽어버려요.
예.
근데 엄밀히 따지면 약 하나마다 부작용은 책으로 한 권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있는 산화질소는 부작용이 없어요. 작용과 반작용, 리모델링. 다시 말씀드리면 얘가 염증이나 바이러스, 세균하고 싸우는데 싸우다 보면 적도 죽지만 나도 죽을 거 아니에요. 이 죽은 시체들이 쌓여서 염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산화질소가 충분할 때는 이놈을 전부 식균작용 먹어가지고 연료로 써서 때워줘요. 골다공증이 뭐냐면 우리 골다공증에서 파골세포가 뼈를 매일 부숩니다. 그러면 석회화돼서 굳어버리니까. 이 파골세포가 뼈를 부수면 조골세포가 이놈을 받아먹어서 다시 뼈에도 채워줘요. 이 균형이 맞으면 골다공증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NO가 부족하면 어떻게 돼요? 조골세포가 파골세포를 못 따라가니까 골다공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우리 몸에서 전쟁이 일어나 전투를 하게 되면 내 세포도 죽고 염증세포도 죽었으니까 이놈을 리모델링해서 하는 일을 산화질소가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산화질소는 작용과 반작용과 리모델링을 합니다.
예.
쓰레기, 염증이 생길 쓰레기를 전부 가지고 재생원료로 쓰는데 이분은 그 빠져나가는 림프가 막혀가지고 퉁퉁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끼리 다리처럼 붓고 막 겁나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 이제 일본 여행을 가는데 다리가 좀 붓는데 갔다가 아들 말을 듣고 진통제 먹으면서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여행을 했어요. 근데 갔다 와서 싹 나서버린 거예요.
그러면 연골이 닳았더라도 순환만 잘 이루어지면은, 예, 채워줘요.
순환도 되고 연골 채워줘요. 예, 채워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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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무릎관절염 치료한다고 MSM 그건 진통제고요. 진통 효과가 있는 거지 치료제가 아니에요. 초록잎 홍합 먹지, 뭐 또 요즘 뭐 호관원 먹지. 아, 되면 수술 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뿐이라는 거죠.
예, 예.
근데 이 사람들이 광고를 해서 수천억을 파는데 그만큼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음,
효과 없는 사람이 또 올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새로운 사람이 오고 새로운 사람이 뭐냐, 그 관절염 환자 워낙 많으니까.
예,
근데 얘는 근본 치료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걸 저희가 지금 찾아낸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지금 놀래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나가면 우리 대표님 보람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도 많은 어르신들 도움을 주고 있는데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니까 돈은 벌어야 돼요.
예,
근데 같은 돈을 벌더라도 명예롭고 보람 있게 벌고 싶잖아요.
예,
근데 산화질소의 장점은 뭐냐? 하나를 치료하려고 들였더니 전체가 좋아지는 다중표적 치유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부터까지 공부고 교육사업입니다.
예,
우선 사장님이 몸으로 다 체험하시고 사장님 무릎이 좋아지셨듯이.
예, 예.
근데 사장님이 예를 들어서 믿음이 없으셨다면 일주일 먹고 해해 여고 안 드셨구나. 무릎이 부으면 이거 부작용이 안 드셨구나. 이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충분히 몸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몸 공부를 하시면 산화질소 기적의 제품이죠. 더욱이 타투로 무릎 관절염은 지금 세상에 없는 약을 만든 거예요.
예, 예.
어쨌든 부디 건강하시고 네, 많은 분들한테 건강 잘 교육하시고 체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죠.
야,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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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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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